어서오세요. 안녕하세요. 잠시 바람방에 들렸다 왔는데요. 오다가 어렸을 때 이제 영상 끊기면 구독하시고 긴 영상 봐주세요. 일단 엄마하고 사부님하고 이모님 외가 친척분들한테 다 감사드리는 게, 어, 바깥에서 일하시는 분들은 여름에는 덥고 겨울엔 춥고 막 이렇잖아요. 근데 저는 실내에서 일을 하니까 그래도 여름엔 시원하고 겨울에 따뜻하게 일을 할 수 있게 살게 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. 진짜 그거는 제가 감사한 건 사실이니까. 왜냐면 저기 남정에 어릴 때부터 폐휴지 줍는 엄마 아빠가 계셨어요. 그럼 애기가 꼬말 때 요만, 요만할 때부터. 그래서 그 아이가 약간의 자폐 같은 그런 게 있었는데 동네 이모들이 이제 봐주면서 엄마 아빠 자, 그 폐휴지 줍는 걸 따라 이렇게 도와주고 그랬는데 지금 벌써 세월이 흘러갖고 지금 오다 보니까 그 아들이 캐리어를 끌고 엄마는 뒤따라오고 있더라고요. 그러니까 가족이 벌써 이십 년 전도 더 된 일이니까 그 이제 청년이 됐죠. 스무 살 넘은 거 저번에 교복 입고 있는 거 봤거든요. 그래서 그런 걸 보면서 아, 우리 엄마도 고생했는데 이렇게 나를 시원하고 따뜻한 곳에서 일할 수 있게 해줘서 제가 비록 사고도 많이 치고 나쁜 사고는 아니고 어, 뭐 그냥 돈 많이 날리고 좀 많이 그랬는데요. 이렇게 그래도 자식이라고 받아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갑자기 문득 그 생각이 나네요. 저희 사부님도 저 많이 도와주시고 저 왼수 같을 텐데 이모랑 다 너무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고요. 진심입니다. 더 열심히 살아서 감사한 마음이 어떤 건지 진짜 잘 보여드리겠습니다. 열심히 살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 좋은 목요일 되세요. 감사합니다.